첫 번째는 마비 다트 디메트로돈 길들이기, 아우젠 저레비네비스 수도관 설치하기. 아, 렉스 있네. 이 큰일났다. 야, 얘 지켜야 되는데. 처리해버려! 으, 화가 난다. 아주 질이 나쁜 녀석들이네. 어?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운학TV 운학입니다. 지난 시간에 이어서 아크 서바이벌 이볼브드 같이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하, 이거 근데 또 오프닝 하는데 누가 이렇게 층간소음을 일으키는 겁니까? 어? 누구야? 어, 너니? 야생 수컷 브론토사우루스 레벨 팔. 아, 이 녀석 혹시 우리 열매를 열 배로 잘 키우루스한테 지금 관심 있는 거 아니야? 어, 어 근데 얘 수컷 아닌가? 야, 너 수컷이잖아. 어, 뭐 하긴 요즘은 다양성이 존중받는 시대긴 하니까 어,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 안 됐지만 자네는 탈락일세. 자, 어쨌든 여러분, 오늘은 다른 때보다 좀 더 목표를 상세하게 잡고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. 지난 시간에 잠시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하고 싶은 건 많은데 오, 정처 없이 떠돌다 보니까 꽤 시간이 비효율적으로 흘러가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뭘 할 건지 딱 종이에다가 적어놓고 시작을 해야 되겠어. 보자. 만들 수 있는 아이템들 중에 뭐 쪽지 이런 것도 있고 표지판 같은 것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. 표지판, 어, 요런 거 한번 만들어보자. 목재 표지판 하나랑 목재 벽 표지 하나. 어, 근데 쪽지는 만들자마자 글을 써야 되나 본데? 와, 근데 이거 살짝 불안한데요? 예전에 제가 이거 쪽지에다가 한글로 글 쓰다가 게임 튕겼었거든요. 뭐 그래도 밑져야 본전이니까 한번 써봐야겠구만. 자, 오늘의 목표 첫 번째는 마비 다트 만들어 사용하기. 이제 저희가 기술도 나름 좀 발전했고 마취약도 많이 만들어 뒀기 때문에 마비 다트를 쓸 때가 된 것 같아요. 이게 효율이 좀 더 좋다고 들었거든요. 그리고 두 번째, 디메트로돈이었나? 어, 디메트로돈 길들이기. 본격적으로 제가 공룡 친구들을 데리고 와서 이제 짝짓기를 시켜서 알을 부화시키려면은 디메트로돈이 필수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디메트로돈을 한번 찾아보는 거랑, 세 번째, 아우젠 저레비네비스 짝 찾아주기. 자, 저희 아우젠 저레비네비스가 워낙 고생을 많이 해서 짝을 찾아주고 싶은 것도 있지만 사실은 그것보다 어, 아르젠타비스가 워낙 <laughs> 좋은 공룡이다 보니까 어, 데리고 다니고 싶어 더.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, 우리의 숙원 사업이었던 수도관 설치하기. 확인! 오, 됐다. 아, 근데 이게 쪽지가 한번 쓰고 나면은 수정도 안되고 뭐 손에 들고 확인할 수 있고 그런 것도 아닌가 봅니다. 어쩐지 좀 싸더라. 그러면 표지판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나? 지금 표지판이랑 목재 벽 표지판이 하나 있거든요. 벽 표지판은 이렇게 벽에다 거는 거고 그냥 표지판은 세우는 건데, 벽 표지판이 생각보다 크기가 너무 작은데? 뭐 그래도 한번 설치를 해봐야 되겠죠? 벽 표지판을 여기다 설치하고 일반 표지판은 집 밖에다가 설치해보자. 아, 근데 글자를 한 줄밖에 못 쓰는 것 같은데? 어, 그러면은 여기는 그냥 야생 참낙지 삼 호점이라고 집 이름이나 쓰자. 됐나요? 어?
안 되는데? 야, 또 한글 안 되는 거 아니야? 그러면 여기도 똑같겠네요? 한글이 안 들어가겠구나. 야생 참낙지 삼 호점. 아, 안돼 안돼 안돼. 그러면 어쩔 수 없이 그냥 어 영어로 낙지 맛집 뭐 이런 거 써놓고 낙지즈 famous restaurant 삼 호점 뭐 이렇게 써놓고 갑시다. 어? 야, 근데 영어로 썼는데도 안 나오는데? 뭐죠? 야, 안 나와. 불량이야. 이 망게임 이거. 그냥 쪽지 보고 진행하겠습니다. 자, 마비 다트는 저희가 진작에 배워놓긴 했었거든요. 요거를 어디서 어떻게 만들지? 대장간에서 어? 총알 있어야 되는데? 저격용 총알 배웠나요? 어, 기본 총알은 배워놨네. 근데 이 저격 소총이 있어야 이걸 쓸 수 있는 거 아니야? 지난 시간에 철을 좀 캐오긴 했는데, 오, 철주개 많다. 나이스. 꽤 만들어놨구만. 총알. 오, 단순한 총알이랑 저격용 총알. 근데 저격용 총알을 써야 된다는 거죠. 이야, 그래도 확실히 화살에 비하면은 재료가 좀 많이 부담스럽긴 하네. 와, 근데 지금 마비다트를 떠나서 저희가 마비 총알을 쏠 수 있는 저격소총을 만들려면은 시멘트 풀이 백십 개나 있어야 돼. 어, 시멘트 풀 하나 있다. <laughs> 자, 그러면 저 좋은 총 말고 아까 전에 보니까 그냥 장총도 있는 것 같던데? 어, 요걸로는 쏠 수 없나? 아, 되나보다. 탄약 종류에 보면 단순한 저격용 총알 있거든요? 야, 근데 이거 마비다트 만드는데도 철 두 개가 또 들어가네? 총알 만드는데도 이거 두 개 들어가는데? 아니, 그러면 이거 마비다트 한 번 쏠 때마다 철 두 개를 네 개씩 날리는 거 아니야? 아, 이거 너무 비싼 거 같은데요. 어, 야, 어디를 클로즈업 하는 거야 이거? <laughs> 자, 총을 한번 꺼내봅시다. 오, 야, 멋있긴 하네. 일단 이거 설명 보면은 재장전 시간이 되게 길다고 돼 있거든요? 그러면은 그냥 쇠뇌를 쓰는 게 낫지 않나? 마비 수치가 얼마나 차이나나 잘 모르니까, 그죠? 우선 한번 써보긴 해야겠다. 어, 목말라. 물! 냠냠. 아, 근데 요거 하나 만들 때마다 두 개씩 나오는구나. 아, 그러면 좀 낫네. 아니, 근데 마비다트는 두 개 안 주고 한 개밖에 안 주는데? 이런.
뭔 개소리야!
자, 그럼 우선은 일반 총알을 이용해서 장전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 한번 테스트를 해봅시다. 총을 꺼내면 짝! 오, 총알 빼고 넣고 딸깍! 어, <laughs> 야, 많이 오래 걸리는데? 그리고 이거 재장전 중에는 뛰는 거 느려질 거 아니야. 어, 한번 해보자. 빵 쏘고 재장전 중에, 아, 느려진다 느려진다. 그리고 이제 쏠 수 있나요? 오, 재장전 속도는 쇠뇌가 훨씬 빠른데 어, 이게 얼마나 효율이 좋을지 모르겠지만 효율이 있기를 바래야지. 오케이, 그러면 일단 오늘의 첫 번째 목표였던 마비다트 만들어 사용하기는 완료가 됐고요. 이제 디메트로돈을 길들이러 가야 되는데 이 친구가 늪지대에 있다고 들었거든요. 이번에는 그러면 우리 아우젠저레비니비스랑 둘이 가야겠다. 음, 근데 친구야, 넌 누구니? 어, <laughs> 돼지랑 코끼리랑 물개의 혼종같이 생긴 친구인데 뭐하니 여기서? <laughs> 집으로 돌아가 줄래? 어, 그리고 색깔이 상당히 예쁜 도에디쿠루스가 있는데?
저 친구 레벨이 오십육? 저 우리 도로디굴러스야. 쟤 어때? 마음에 드니? 너 암컷이잖아. 아, 이거 오늘 목표 중에는 없는 내용이긴 한데 마침 또 집 옆을 지나가고 있고 색깔도 예쁘니까 한번 길들여보자. 으짜. 아, 근데 인간적으로 이 친구 너무 느리다. <laughs> 너무 느려서 안쓰러워. 미안하다 친구야. 어? 자꾸 얼굴에만 꽂는 것 같아서 가슴이 아프네. 어야, 이 친구 헤엄도 친다. 잠깐만, 야, 물속으로 가면 안 되는데? 어허, 곤란하게 됐네. 야, 거기서 어디 가는 거니 너? 아니, <laughs> 이 친구 <laughs> 여기는 위험해. 아이고. 야, 이거 늦기 전에 빨리 지키러 가자. 그렇지, 그렇지. 오, 야, 저기 뒤에 뭐 공룡이 하나 날아갔는데? 저기 누가 있나? 아, 렉스 있네. 이 큰일났다. 야, 얘 지켜야 되는데. 우선 먹이 먼저 넣어주고 제 동향을 살피러 가자. 어, 뭐야, 어디로 갔어? 찾으니까 없네. 어, 숲속으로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요. 저 친구야, 렉스 간 것 같아. 어, 어구어구 잘 먹는다. <laughs> 야, 근데 보면 볼수록 색깔이 되게 특이하긴 하네요. 무슨 색이지 이게? 하늘색인가? 자, 기절 수치가 아주 여유롭게 남긴 했는데 이거 한번 테스트해보자. 제가 시청자분 댓글 보니까 생체 독소를 먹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이걸로 이렇게 사용시키면 되나? 그러면 기절 수치가 오, 오 오르네 오르네. 야, 맛없는 거 먹였다고 조련 효과 떨어지는 거 아니지? <laughs> 어, 뭐야 뭐야 뭐야. 야, 렉스 왔다. 이거 우리가 잡아야 돼. 오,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렉스 치킨. 아, 치킨은 아니지. 야, 안돼 안돼 안돼. 개 때려. 아이, 개 때리지 마. 뭐 하는 거야? 어? 왜 약한 애를 때려 얘들아. 어? 아, 쟤 죽겠다. 아, 안돼. <laughs> 이럴 수가. 이 나쁜 녀석들. 야, 복수다. 처리해버려. 으, 화가 난다. 아, 좀 더 잘 지키고 있었어야 되는데 이게 뭐야 이게. 아니, 근데 렉스 이 녀석들은 제가 공격을 하고 있는데도 자고 있는 친구를 먼저 때리더라고요. 아주 질이 나쁜 녀석들이네. 어? 아, 근데 진짜 제가 안일하긴 했네요. 어, 우리 아우젠저 레비네비스 같은 친구들을 이용해서 수송을 할 수가 있잖아요. 저기 안전한 곳에 데리고 가서 하, 밥을 먹였어야 되는데 미안하다. <laughs> 자, 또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. 이제 다음 목표를 달성하러 떠날 때가 됐죠. 어, 아우젠저 레비네비스야, 너도 준비됐지? 근데 우리 지난 시간에 크라이포드 제작했으니까 이번에 한번 써보자. 어, 한 마리를 데리고 갈 수 있어. 보자, 누구를 데리고 갈까나? 아, 아니지. 그냥 이거를 그대로 들고 가서 디메트로돈을 포획을 하면 그 친구한테 사용을 하자. 그러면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겠죠? 자, 가자! 슝! 어? 다 왔나 보다. 자, 여기 낮은 나무들이 깔려있는 이곳이 늪지대인 것 같거든요. 물도 보이고. 야, 근데 이거 하늘 색깔이 언제쯤 제대로 돌아오려나? 어, 멋있긴 한데. 오, 돌아온다 돌아온다. 어, 말하자마자 돌아오네. <laughs> 어? 저 개구리 있다, 개구리.
폴짝폴짝 뛰는 게 보이는데? 오, 여기! 오, 벨제부포. 저 개구리가 벌레를 잡으면 키틴 케라틴을 대량으로 획득할 수 있다고 제가 댓글에서 본 것 같거든요. 아, 근데 지금 개구리가 중요한 게 아니지. 어. 야, 잠깐 잠깐, 저 디메트로돈 아니야? 벌써 찾은 것 같은데요? 어딨어? 야, 날개 좀 치워봐. 왜, 왜 이렇게 안 보이냐? 또 똥이 있네? 그래, 여기 여기 여기. 어, 저 보이네. 자, 암컷 디메트로돈 레벨 십육짜리입니다. 오, 이제 날개 때문에 <laughs> 잘 안 보이긴 하지만. 아, 생각보다 빨리 찾았구나. 어, 잠깐만. 야, 얘도 디메트로돈 아니야? 지금 이거 디메트로돈 같은데? 오, 야, 야, 떨어졌다, 떨어졌다, 떨어졌다. 안 돼! 도망쳐, 도망쳐! 오! 아야! 아이고! 날아라, 날아라! 아! 오, 피라냐도 있어. 오, 깜짝 놀랬구만. 와, 물속에 있는 친구는 레벨이 무려 육십팔이야. 야, 그러면은 이 기회를 놓칠 순 없어. 어, 일단 기력을 좀 회복하고.